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GV80이 6인승 모델이 출시가 됐다고 해서 제가 또 만나봤는데요. 일단 이 GV80 모델 같은 경우는 2.5 가솔린 터보가 제일 기본이고 6,250만 원이죠. 거기서 400만 원을 추가하면 3.0 디젤을 선택할 수 있고요. 또 570만 원을 선택하면 지금 보시는 3.5 가솔린 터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2022년형이라고 해서 디자인이 크게 바뀐 건 없는데요. 6인승 모델이 출시된 게 제일 큰 변화잖아요. 제가 6인승 모델 시승했던 게 팰리세이드 VIP trim이 6인승이었잖아요. 그 차량이 5,280만 원. 진짜 이 GV80의 모든 옵션을 다 넣으면 딱 1억이더라고요. 거의 그 <laughs> 팰리세이드 VIP의 가격이 2배잖아요. 그리고 에비에이터 블랙라벨이 6인승 모델이었잖아요. 그 차량이 9,390만 원이에요. 지금 이 GV80 6인승도 팰리세이드 VIP나 아니면 에비에이터 블랙라벨이랑 비슷한 옵션 수준으로 맞추면 한 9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GV80 6인승을 선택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운 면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 게 클 테니까 팰리세이드 VIP보다는 에비에이터 블랙라벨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네요. 에비에이터 블랙라벨이랑 비교했을 때 디자인은 사실 에비에이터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멋있죠. 근데 GV80도 처음부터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이 crest 그릴 때문에 진짜 전면부의 포스 그리고 크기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또 이 두 줄의 헤드램프가 특징인데 전면뿐만 아니라 측면 그리고 리어 쪽까지 하나로 쫙 이어지는 듯한 이 디자인이 지금 봐도 참 멋있네요. 그래서 에비에이터랑 이 GV80 디자인은 사실 개인 취향의 차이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기로 봤을 때는 에비에이터가 외관이랑 실내 크기가 조금씩 더 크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실내에 탑승했을 때도 에비에이터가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 바뀐 6인승의 실내는 어떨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일단 250만 원짜리 옵션을 추가하면 이렇게 6인승 모델로 들어가고요. 가운데 콘솔이 생기면서 시트가 독립 시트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2명, 2명, 2명 6인승 모델인데요. 공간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시트보다 살짝 뒤로 젖혀져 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도 헤드룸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 그리고 legroom도 여유가 있는 게 보이시죠? 확실히 제네시스가 <laughs> 고급스럽긴 하네요.
근데 그냥 이렇게 퀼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도 옵션을 추가해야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6인승뿐만 아니라 GV80의 모든 차량들이 이렇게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을 하면 퀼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고요. 가격은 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를 조절하려면 또 2열 컴포트 패키지, 이게 250만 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하는데 시트 높낮이까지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는 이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6인승 모델에 이 앞쪽에 보면 릴렉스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약간 편안한 모드로 바뀌고, 그리고 또 한 번 누르면 다시 이렇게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250만 원짜리 옵션 안에 이렇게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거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여성분들이 <laughs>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옵션이네요. 팰리세이드 VIP trim이나 에비에이터 6인승 모델이랑 비슷한 옵션으로 맞추려면 이 정도 옵션은 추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 6인승의 하이라이트가 또 2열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추가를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제가 팰리세이드 VIP trim을 처음에 시승을 했을 때 아무래도 그 팰리세이드라는 차량이 완전 가성비 좋은 패밀리 SUV였잖아요. 그래서 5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니까 헉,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니 이걸 누가 사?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팰리세이드가 옵션이 참 좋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아니 여기가 이 헤드레스트가 그 팰리세이드는 살짝 이렇게 더 와이드하게 조절이 되면서 사운드까지 거기서 독립적으로 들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기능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고 뭐 이 정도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팰리세이드에 비하면 조금 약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운드도 렉시콘 사운드라고 160만 원을 주고 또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그것도 조금 아쉽다고 <laughs> 느꼈던 게, 아니 에비에이터에는 하만카돈 그 사운드가 스피커가 28개인가? 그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운드 옵션을 추가하더라도 스피커가 18개인가? 그렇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운데 들어가는 이 콘솔도 그 팰리세이드 VIP에는 네온 컵홀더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옵션으로 80만 원인가? 그렇게 주고 추가를 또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팰리세이드에는 이렇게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얘는 지금 여기에 이렇게 충전하게 되어 있지만 걔는 진짜 스페셜하게 도어 쪽에 그 VIP trim에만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엄청 편하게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도 <laughs> 들어가 있었고, 아무튼 뭔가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확실히 VIP trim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옵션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 태블릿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제가 늘 말하지만 너무 비싸요. 이게 250만 원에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물론 이번에 이 차량에 탈 연령대 분들을 생각해서 뭐 골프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부동산을 시세를 볼 수 있는 <laughs> 이런 옵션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에 아이패드도 굉장히 저렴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250만 원이면 차라리 아이패드 두 개를 사서 뭐 네이버로 <laughs> 다 검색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차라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어폰 연결하는 단자가 있어요. 근데 X7의 6인승 모델처럼 뭐 이렇게 개별적인 사운드 뭐 이어폰을 제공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250만 원 주고 이걸 구입하느니 아이패드 두 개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3열로 가볼 건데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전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뭐야. <laughs> 여기가 그냥 막 눌리는구나. 근데 이렇게 젖혀진다고 해도 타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laughs> 확실히 3열 공간은 헤드룸이 거의 제 키가 162밖에 안 되는데도 헤드룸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성인 남성분들은 못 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는 전동으로 뒤쪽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legroom은 그냥 좀 타이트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에비에이터 제가 시승을 했을 때는 공간적으로 좀 여유가 있었어요. 뭔가 양쪽으로도 <laughs> 여유가 있었고 헤드룸도 조금 더 여유가 있었고요. 그리고 창 같은 경우도 그거는 3열까지도 되게 와이드한 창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뭐 3열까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에비에이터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은 그냥 좀 긴급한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잠깐씩 타거나 저 같은 여성분들이 잠깐씩 타는 정도? 평소에는 그냥 이거를 젖혀놓고 짐칸으로 트렁크 공간을 좀 넓게 타고 2열을 럭셔리하게 타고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3열이 있는 차량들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폴딩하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폴딩이 3열이 이렇게 전동으로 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오, 되게 고급스럽게 스르륵 내려가네요. 헤드레스트도 알아서 탁 접히고요. 2열까지도 전동으로 할 수 있는데 한번 접어볼게요. 확실히 제네시스가 이런 고급스러움을 포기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폴딩을 했을 때 에비에이터는 완전히 다 폴딩이 됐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경사가 살짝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차량으로 차박이나 이런 걸 하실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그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경사는 저 정도 된다는 거.
1열에서는 디자인적으로 바뀐 건 없습니다. 근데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 이 기능이 원래 운전석에만 들어갔는데 조수석에서 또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 장거리 운행할 때 살짝 이렇게 약간 마사지? <laughs> 근데 사실 마사지라고 하기도 좀 민망할 수준인데 그냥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약간의 좀 그런 relaxing을 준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조수석까지 들어간다는 거. 근데 이것도 convenience라고 190만 원을 주고 추가해야 되는 옵션이고 기본으로 <laughs> 들어가 있는 사양은 아니에요. 제가 GV80 이 풀옵션 모델을 타보니까 팰리세이드 VIP trim보다 옵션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고 더 나은 부분도 있고, 근데 가격이 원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에비에이터 그 블랙라벨이랑 비교했을 때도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을 이렇게 풀옵션으로 하지 말고 조금 더 합리적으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일단 사륜을 넣으면 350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요. 나중에 중고로 팔 때를 고려해서 많은 분들이 이 옵션을 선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륜 6인승 가격으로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7,420만 원인데요. 휠은 22인치로 하면 디자인이 좀 달라지긴 해요. 지금 보시는 게 22인치 휠인데요. 사실 기본 20인치랑 디자인이 큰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20인치도 monoblock 4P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고 연비도 22인치보다 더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20인치로 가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대신 6인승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고급스러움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는 제일 고급스러운 이 퀼팅 나파가 추가되는 디자인 셀렉션 2 300만 원짜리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 2 옵션이 있는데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나 원격 주차 보조는 뭐 있으면 좋지만 꼭 필요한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뺄게요. 또 고속도로 주행보조 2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차로 변경은 그냥 알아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또 기본적으로 stop and go를 포함한 smart cruise control이랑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장거리 운전을 할 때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빙 패키지 1, 2는 둘 다 뺄게요. 그리고 convenience라고 190만 원인데 아까 보여드린 에르고 모션 시트랑 이렇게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간 옵션이에요. 근데 이것도 뭐 이게 엄청 막 안마의자 수준의 그런 안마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130만 원짜리 HUD도 모니터가 일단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굳이 HUD까지 선택을 하지 않을게요. 대신 12.3인치 클러스터랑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되는 하이테크 패키지 160만 원짜리 요걸 추가를 하겠습니다.
또 2열이 하이라이트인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2열 컴포트 패키지, 아까 보여드린 전동 reclining, 헤드레스트, 거울, 도어 커튼 이런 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 옵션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160만 원짜리 렉시콘 사운드, GV80 타는 분들이라면 이 사운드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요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245만 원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긴 한데 사실 245만 원이면 <laughs> 너무 비싼 것 같아서 그냥 애프터 마켓을 추천을 하거나 아니면 기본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요. 요거는 49만 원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6인승은 2열이 중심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 정도는 추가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250만 원짜리 듀얼 모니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빼고요. 냉온 컵홀더 80만 원, 굳이 안 넣을게요. 빌트인 캠도 블랙박스 따로 설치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이것도 빼고요. 그 외에 자잘한 옵션들 다 빼면 8,339만 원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내외 고급스러움은 어느 정도 갖추면서 또 에비에이터랑도 1,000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메리트 있는 옵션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륜구동을 빼거나 또 2.5 가솔린 터보로 내려간다면 가격이 더 차이가 크게 나겠죠? 오늘 이렇게 새롭게 바뀐 2022년형 6인승 모델 GV80 둘러봤는데요. GV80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